네, 여기 단원미술관 이관 빛의 르네상스 히에로니무스 보쉬. 네, 인상파 시대의 화가였었지만 독특한 자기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작가죠. 그런 미디어로 매핑한 이런 전시인데요. 빛의 르네상스, 여기 섹션 일, 보쉬의 여러 가지 이미지와 지금 현대적인 어떤 톱니바퀴 이런 기계적인 요소가 합쳐졌죠. 그래서 단색톤의 이런 집합물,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새로운 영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섹션 이. 네. 창처럼 열리면서 그 제단화, 제단화의 여러 이미지들이 비춰지고 있네요. 히에로니모니 보쉬.
이런 전시가 하나의 전시 방식으로 우리나라에서 많이 정착이 됐죠. 빛의 벙커라든지 작가들의 이미지를 미디어로 전환해서 보여주는 이런 전시들. 네, 여기는 무슨 놀이인가요? 네, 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내려오기도 하고. 버튼을 눌러보세요. 칠 대 죄 중 무엇이 나왔나요? 식탐, 욕심, 분노, 성욕, 게으름, 교만, 시기, 질투. 어쩌면 인간의 원죄인지도 모르겠네요. 버튼을 눌러보세요. 네, 또 다른 섹션. 네, 보쉬라는 작가의 작품 세계가 먼저 이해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때로는 물고기가 하늘을 날고, 네, 여기는 바닥이네요. 작은 연못에 물고기들이 유영하고 있고, 네, 여기는 체험존. 네, 안산 단원미술관 빛의 르네상스전에서 전해드렸습니다.